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를 때까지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오늘은 순종이란 주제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전보다 더 하는 것이 무엇인가? 악한 사람도 자기 자녀들에게 어, 사랑할 줄 알고 그러는데 너희는 악한 자기 자녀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하라, 그런 말이죠. 너희가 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올해가 하나님께 더 은혜가 된다면 작년보다 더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주님이 묻는 것과 같아요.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더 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그런 어, 말씀으로 우리가 올해를 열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 때문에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먼저 손 내밀고 한 번 더 기도하고 한순간 더 순종하고 한순간 더 주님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생각하는 것, 그것이 내가 이전보다 더 믿음에 충만한 그런 삶을 사는 것이고 은혜 위에 은혜를 맺는 것이에요. 그래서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이 예수님 안에서 복되고 즐거운 길이다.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예수님 안에서 순종하는 것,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언제나 항상 예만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항상 예만 되어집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되고 즐거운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는 거예요. 전쟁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통신입니다. 신호입니다. 과거에는 통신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전쟁을 하게 되면 멀리서도 볼 수 있도록 커다란 타워를 세웁니다. 나무로 짜서 높이 타워를 세우고, 아니면 산 위에 올라가서 깃발을 만들어서 큰 깃발을 휘둘러요. 그리고 또 소리를 말하게 됩니다. 전하게 됩니다. 공격 신호, 퇴각 신호, 그렇게 하면서 깃발을 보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금 이 시대에도 공격을 언제 할 것인지, 어떻게 나갈 것인지 그 모든 것들을 바로 통신으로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신호가 아주 중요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통신 보안이라는 그런 전화를 할 때마다 통신 보안, 그렇게 안전제일 건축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군대에서 통신 보안을 이야기하게 돼요. 보안이 생명이란 말입니다. 잘 듣고 순종하는 것, 잘 들어야 하는 것이고 잘못 들으면 딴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헛되게 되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일 년 동안 시내산에서 그들을 훈련시킵니다. 그들을 훈련시키고 이제 하나님의 군대로 준비시키는 거예요. 무조건 이제 출애굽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내산에 모여서 그들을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고 성막을 짓게 하고 일 년 동안 양육을 한 다음에 드디어 하나님의 군대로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곳에서 우리가 왜 이곳에 왔는지, 우리가 가야 될 곳은 무엇인지, 그곳에 가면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을 다 불러서 교회로 불러서 여러분이 왜 이 자리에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뭘 해야 되는지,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지를 양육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교훈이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함께 다 불러서 이제 이스라엘의 장로들, 지도자들을 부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불러서 너희와 언약을 맺을 것이다. 우리가 어떤 관계인가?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자, 너희가 이제 모든 민족이 있어요. 그 중에서 너희가 내 민족이 된다, 내 소유가 된다 라고 하는, 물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죠. 그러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제사장 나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과 관계한 사람들은 거룩하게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신다. 그들도 거룩한 그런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들었어요. 그래서 가서 그 장로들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 열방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아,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이 된다, 거룩한 자들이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느냐라고 물어보니까 백성들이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소를 잡고 양을 잡고 그렇게 해서 피를 뿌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게 되는 것이 바로 언약의 백성이에요. 이렇게 그들이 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훈련시키는 과정이 나타나요. 그리고 성막을 드디어 다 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출발하게 됩니다. 사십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구름이 회막에 모이, 덮이고 모이는 그 장막을 회막이라고 그랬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니, 이제 지었던 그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다, 가득 차다라는 말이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 성막에 충만함이었더라, 함이었으며, 그들이 모세가 들어가려고 할 때 안개가 너무 자욱하면 우리가 앞을 잘 가지 못하는 것처럼 구름이 너무 빽빽하고 영광이 가득 차서 들어가기가 두렵고 떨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요. 하나님이 이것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의 일부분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마주 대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영광스러워서 볼 수가 없고 스스로 물러나게 돼요. 거룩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빛 가운데 거하시며 아무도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는 그런 우리의 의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 우리가 무엇인가 좀 뛰어났다고 하는 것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더러운 옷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공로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하나님의 영광에 나가지 못하는 죄인들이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돼요. 이제 하나님이 그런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고 너희 더럽지만 내가 너희를 언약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허락하시는 거예요. 에스더가 나올 때 아수르의 왕이 금홀을 지팡이를 내미니까 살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긍휼을 베풀어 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고 이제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군대의 사령관이 되어서 하나님의 군대를 이끌기 시작하고 행진하려고 하는 거죠. 삼십육 절에 보니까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어요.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갔고, 성막이 구름이 떠오르면 구름이 떠오르면 사람들이 갑니다. 하나님의 인도죠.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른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삶이 지금 무엇 중심인가, 누구 중심인가, 하나님 중심, 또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따라서 하는 말씀에 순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순종은 언약 백성에게는 핑계가 없습니다. 언약을 맺을 때 이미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언약을 맺을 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왔잖아요. 그래서 듣기로 약속을 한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사인을 하게 되면 그 사인은 책임이 따르잖아요. 그리고 속아서 했던 사인이라면 몰라도 분명하게 내가 자원하였고 설명하였고 들었고 동의하였다면 그것이 구속력이 있는 것처럼 이 참된 순종에는 핑계가 없고 주님이 이제 그들을 이끌어가기 시작합니다. 남자 장정만 스무 살 이상으로, 스무 살 이상으로 남자 장정만 오십 세까지 해서 육십만 오천, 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그 나이 이십 세 이하 또 육십, 오십 세 이상 그리고 여자들 다 합치면은 삼백만 정도가 넘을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많은, 어, 그런 사람들이 가는데 오직 한 가지입니다. 가자라고는 그런 소, 그 사람들의 주장이 아니에요. 목소리 큰 사람이 아니에요. 높은 사람들의 지, 그 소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떠오르면 다 준비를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가 있든지 어, 들판에서도 이제 와야 되는 것이고 놀다가도 와야 되고 일하다가 와야 되고 바빠도 와야 되고 가야 되고. 그래서 어, 군인들에게 오더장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오더장, 명령장이죠. 가라 하면 가야 되는 것처럼 예외가 없이 민수기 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이 내렸잖아요. 구름이 떠오르면 가라 명령이 내렸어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르는 날이 오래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머물러 있는 것은 아, 구름을 보고가 아니라 구름보다 그 말씀, 너희가 구름이 머물러 있으면 아, 뭐 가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지금 구름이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어, 행진하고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신앙생활의 출발이자 마지막은 순종이에요. 그래서 순종이라고 하는 샤마, 히브리어의 이 샤마는 어, 듣다라는 것에서 출발해요. 어원이 듣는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쉐마 이스라엘아 그랬잖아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한 것처럼 이 샤마라는 것은 듣다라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순종하려면 들어야 돼요. 듣되 이 순종이라는 단어는 아래에서 듣는 것이 아래에서.
아래에서 종이 주인에게, 에, 주인의 말을 종이 아래에서 듣는 것처럼 그렇게 듣는 자세가 바로 순종이에요. 내가 내 주인이 하나님이다. 순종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이다. 이스라엘 남자들 머리에 키파라고 그, 어, 조그마한 빵떡 모자 같은 거 쓰고 있잖아요. 내 주인이 하나님이란 거죠. 내 권위의 머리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은 인정하면서 그렇게 지금 보이는 모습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내 마음대로 이곳은 좋으니까 있어야겠다, 이곳은 좋지 않으니까 떠나야겠다, 아니에요. 주인이 하라고 할 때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틀이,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때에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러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언제 갈 줄을 몰라요. 그러죠? 언제 갈 줄을 몰라요. 성격 급한 사람 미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정말 힘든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다 무엇 때문에 하는 거예요? 말씀 때문에. 신앙생활 한번 물어볼게요. 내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장소도 사람들도 음식도 관계도 모든 것이 다 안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로 작정했다면 우리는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걸 직접 보이는 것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이죠. 관계들이죠. 그 사람들, 족속들, 그 대가족들, 씨족들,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 그런데 그곳에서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무슨 사인도 없어요. 그곳에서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구름이 뜨면 가야 돼요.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일 년, 때로는 십 년이 걸렸을지도 몰라요. 언제 갈지를 모르지만, 그래서 항상 관심이 뭐예요? 하나님의 구름이 떠오르는가. 그리고 그 떠오를 때 사람들이 협력하는 거잖아요. 자, 가자라고 하면 같이 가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이 광야, 민수기의 광야를 광야 교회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봅니다. 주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이 있어야 바로 순종할 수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보여주는 그림자예요. 오늘 출애굽기 사십 편 삼십팔 절에 말하기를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어떤 장면들이에요? 전쟁에서 승리가 아니라 순종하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 순종하는 것. 예수님이 오직했으면 이방인의 군대 어, 그, 아, 사람 백부장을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주여, 내 집에 오는 것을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이만한 믿음, 이 큰 믿음을 내가 이스라엘 땅에서도 본 적이 없는데 이방 사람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신앙의 최고의 꽃은 순종입니다. 사랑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순종이에요. 사랑해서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사랑해요. 부모님, 내가 사랑해요 하는데 말은 전혀 달라요. 행동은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 사랑해요 하는데 순종은, 삶은 전혀 달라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전혀 하지 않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그냥 내가 편한 대로 하고 있다면 전혀 그건 사랑하는 행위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는 바로 행위가 따르게 되는 것을 말해요. 아름다운 모습이 순종하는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노아는 그 방주를 지을 때 정말 엄두가 나지 않고 지어본 적도 없는 그 어마어마한 그 크기의 어, 그 방주를 비난받으면서 비올 징조도 보이지 않을 때 백여 년에 걸쳐서 지어야 되는 것 정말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성경은 표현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렇죠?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그리고 모세도 성막을 지을 때 사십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또 번제단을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또 울타리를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금잔을 다 그렇게 지어서 만들었다. 명하신 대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명하신 대로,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에 다른 사람과 타협하지 않았잖아요. 그냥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갔다는 것. 그러나 가장 마음 아픈 것들은 뭐예요? 이런 하나님의 분명한 순종이 의지하고 순종한 자는 복되고 즐거운 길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의 아픔이죠. 그 첫 번째가 바로 하와였고 우리의 조상 아담이었잖아요. 아담이 언약을 불순종하여서 언약을 어겼으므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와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아담의 불순종이 우리 인생에 가져온 결과는 놀라운 죽음의 결과였습니다. 또 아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어, 금을 또 은을 옷자락을 옷을 숨겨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진 헤렘된 여호와께 바쳐진 것을 훔쳐내다가 훔쳐서 감췄다가 그는 가족과 함께 다 그냥 돌에 묻혀가지고 죽게 되었잖아요.
또 사울 왕이 처음에는 겸손했지만 불순종해서 아말렉 왕을 치고 모든 것들을 다 불태우라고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기 생각대로 남겨두고 그랬다가 결국 옷자락이 찢겨서 왕의 다른 사람에게 왕위가 넘어가게 된 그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 순종이었고 가장 불행한 것 불순종이었습니다. 성도의 믿음의 정의는 순종입니다. 나는 순종하는 사람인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의 중심이에요. 순종한다는 것은 내 주인이 예수님입니다. 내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성령의 인도하는, 우리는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 구름이 떠오르고 불이 떠올랐으면 될 건데 이제는 우리는 말씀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할 수 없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 예수님의 성령이 내 안에서 예수님을 그렇게 믿도록, 받아들이도록 그렇게 마음을 어, 죄, 용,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냥 사대 성인이라고 보든지 좋은 어, 위대한 선지자로 보든지 그렇게 영웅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이잖아요. 창조주잖아요. 구원의 주님이고 그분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지 않으면 할 수 없다 그랬고, 그러면 그 성령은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 것과 내가 성령 안에 있는 것을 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것과 내가 성령 안에 있는 것을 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은 어디 계신가? 내 안에 계시다라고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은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성령이 이제 계신데 그 성령에게 내가 순종하려면 항상 순종은 그렇게 어, 듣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그랬어요. 샤마다 그렇고 또 히브리어 샤마나 헬라어 휘파쿠오나 다 똑같이 아래에서 듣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들으려면은 잡음이 들리면 잘 안 들려요. 그렇죠? 잡음이 들리면 안 들려요. 내 마음속에 세상의 소리가 번거로우면 예수님이 성전에 갔더니 장사하는 소리로 시끄럽고 비둘기 소리, 양파, 양의 우는 소리, 소의 소리, 사람들의 동전 소리들이 너무너무 시끄러워서 다 던져버렸잖아요. 엎어버렸잖아요. 주님이 내 안이 성전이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모시고 살잖아요. 내 안에 성전인데 더 가장 중요하게 어디가 성전이냐 말하면 머리도 아니고 발도 아니고 어디가 성전인가라고 이야기하면 신학적으로는 영 안에가 내 주님이 거하십니다. 영 안에. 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피지컬한 이런 어, body가 있고 또 영혼이 있어요.
정신이라고 이야기하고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더 구체적으로 기능적으로 들어가면 그 혼 안에 영이 있어요. 영. 그래서 영이 영 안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데 그 영에 그 영은 어떤 것으로도 어, 사단은 거기를 침입할 수 없어요. 사단은 우리 육체를 마비시킬 수 있고 육체를 아프게 만들 수도 있고 그래요. 우리의 혼을, 우리의 마음을 지배해서 정신을 산란하게 만들고 우리 마음을 지배해가지고 시험에 들게 만들어요. 그러나 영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영은 사단은 절대 침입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확인이 되는 거예요. 영은 절대 어떤 세상의 것들도 어떤 사단의 능력도 예수 그리스도로, 내가 온 것은 그래서 육을 살리러 한 것이 아니라 영을 살리러 왔다. 그 영이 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성전이 되는 것이고 그 성전에 우리가 주님이 거하시도록. 그런데 그 성전이 성전 되려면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그 영에서 지배를 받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자, 여기가 교회예요. 교회인데 이 교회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교회에 잡동사니 쓰레기통이 여기 있고 저 배설물이 있고 막 그런다면은 모든 것들이 합당하지 않죠. 주님의 성령이 거하는 곳에 모든 것이 거룩하라. 주님이 거하는 곳에 거룩이 가장 중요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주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다 청소하고 새롭게 하고 거듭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주름진 것 다 펴고 우리의 허물들을 주 예수의 피로 다, 그래서 예배 때마다 회개를 시작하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정결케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가? 바로 보이지 않지만 내 영 안에 거하신 주님을 향하여서 내가 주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 것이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길, 길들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있어요. 때로는 마라의 쓴물을 지날 때 있고 적들이 있는 곳에 장막을 친다 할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시면 우리 그, 그들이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가 주와 함께 동행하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그 언약 백성이라고 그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 같이 지켜주셨다. 눈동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이스라엘을 그 말이에요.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신, 자기의 눈동자 같이 지키셨도다. 자기의 눈동자 같이 그렇게 지켜주셨다. 가장 예민하게 민감하게 지켜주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다른 말로 비교한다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눈동자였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눈동자. 내 눈동자는 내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하나님의 눈동자, 누가 눈, 내 눈동자를 건드려고 하면 눈을 보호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자체가 지금 하나님의 눈동자이기 때문에 누가 이스라엘을 침범하면 지금 누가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스가랴서 이 장 팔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너희를 범하는 자, 이스라엘을 범하는 자는 누구의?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누가 사자의 코털을 건들겠어요? 누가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들겠어요? 우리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눈동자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 그래서 성도는 주의 대사로 오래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이 땅에 살아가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인생의 나그네 길에서 성령은 바로 우리와 날마다 때마다 일하면서 또 교제하면서 살아가면서 우리, 우리에게 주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그래서 신앙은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고 주님 바라는 신앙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는 주님 하나님의 눈동자로 살아야 됩니다. 왜 그래요? 주님이 지키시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뜻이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이 최고의 영광이고, 그 길을 갈 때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주님이 미리 장막을 치시고, 내가 주님 앞에 그렇게 생각할 때, 주님 내가 인정할 때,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내가 알고 그 주님 앞에서 행동을 조심할 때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기 시작합니다. 영광의 처소가 되도록. 그래서 함께 지어져 갈 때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가 되고 하나님이 거하시면서 역사하시는, 들어가며 나가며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얻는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이었다고, 이천이십사 년 주님만 더 바라본 신앙이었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하나님께 순종 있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눈동자로 보호하시고 호위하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의 순종에 얼마나 되는지요. 이제 과거는 지나간 일은 뒤로 하고 오직 푯대를 향하여 앞을 향하여 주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이전보다 더 큰 아름다운 동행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